안녕하십니까. 이제 1호 선포자 청신부 조미정 자매입니다. 저는 평생 참말을 말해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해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면서도 이거 진짜 참말이야, 이거 진짜 참말이야 이러면서 거짓말을 하고 살았어요. 근데 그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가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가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참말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는 목사님을 만났다는 게 제 인생에 너무너무 감사가 되고 너무너무 축복이에요. 그 어저께 정훈이 오빠 그 선포할 때 정훈이 오빠도 그 말을 했는데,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참말을 할 수 있는 것만큼 축복된 일은 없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 말이 저는 너무너무 아멘이 되더라고요. 이번 주 목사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한 것 중에 제가 가슴에 와닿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참사람 예수가 나다. 이것은 거짓말이 아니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말해도 된다. 이것은 거짓말이 아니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말해도 된다. 내가 알고 말한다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그런데 모르지만 내가 <clears throat> 이 사람을 말하면 참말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난 몰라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을 말하면 참말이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너무너무 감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우리가 그 사람 어떻게 알겠어요? 선포하면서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참말을 말하는 목사님을 보고 또 참말을 말씀해 주시는 목사님 말씀을 듣고 이 자리에서 제가 알아서 무슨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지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이 참말만을 당당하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예. 예. 여러분, 입이 왜 뚫어져 있는지 아세요? 딩동댕동. 가죽이 부족해서 뚫어놓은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군지, 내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선포하라고 뚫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내가 누군지, 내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이 참말을 선포합니다. 예, 그럼 참말이 뭐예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참사람 예수가 나다.
이 말 외에는 다른 말을 하는 것은 모두 거짓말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참사람 예수가 나다. 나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네. 사실 저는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이제 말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근돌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돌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근돌 이제 그 근원으로 돌아감 십자가로 가는 길 그 6번 나는 포도나무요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의 핵심이 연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15장인데 저번 주에 그 우리 자진이하고 수혁이가 13장, 14장을 다 읽어서 저도 오늘 15장을 다 읽으면 여러분들 지금 많이 오셨는데 다 자리를 일어나서 나가실 것 같아서 저는 15장 1절하고 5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예, 아멘. 그 창세기 2장에서 인간은 두 가지 길의 선택권에 놓여 있어요. 하나는 생명나무 길이고 다른 하나는 선악을 아는 나무의 길인데 그 선악을 아는 나무의 길은 마지막에 바벨로 가게 돼요. 그래서 바벨의 구호는 뭉치자, 흩어짐을 면하자, 높이 오르자, 우리 이름을 세상에 빛내자라는 것인데 이것이 세상의 구호고 지금도 세상은 이 구호를 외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생명나무 길로 오게 되면 연합이에요. 생명은 연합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기 때문에 그 창세기 2장 마지막에 보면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인데 이 말을 이제 구속복음판에서 와서 바꿔서 말하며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니고 네가 나다. 이 말이더라고요. 그냥 왜냐하면 내가 니고 네가 내가 돼야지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두 노선의 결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 목사님 말씀하신 내가 니고 네가 나다 이 말을 들으니까 제가 몇 주 전에 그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여러분도 이제 보신 분도 계시지 싶어요. 근데 그 서울의 봄이 그 1979년 12월 12일 군사 반란 쿠데타를 배경으로 한 영화잖아요. 근데 저는 그 김성수 감독이 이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 감독이 유튜브나 이런 데를 통해서 우리가 선포하는 이 선포를 듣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그 전두광이가 보안사령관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하나회를 조직하게 되고 그 하나회의 그 자기 부하 직원을 이제 한 명을 자기 방으로 소령을 한 명을 불러요. 그러고는 그 전두광이의 그 의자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전두광이의 보좌를 딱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자, 이리 와서 앉아봐. 이러니까 소령이 아, 아닙니다. 그러면서 머뭇거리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의자일 뿐이야. 앉아봐. 이러니까 그 소령이 그 의자에 앉아요. 그러니까 전두광이가 그 소령 뒤에 와서 어깨를 딱 두드리면서 자, 이제부터 자네는 나야. 나는 바로 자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무 리얼하 소름 끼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소령이 목숨을 바쳐서 충성할 것을 맹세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서울의 봄의 명대사가 뭐예요? 여러분 다 아시죠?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하면서 혁명의 밤은 짧지만 그 혁명의 밤의 영광은 오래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그 진짜 이 김성수 감독이 우리의 선포를 본 것 같아요. 선악과 나무를 먹는 그걸 뭐 맛을 본 건지 어쩐 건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간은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천사가 리더해 주기를 바라는 인간의 본성을 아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창세기 2장에서는 인간은 두 가지 길의 선택권에 놓여 있다고 한 것처럼 사탄이 선악과를 먹이면서 사탄의 보좌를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 주 목사님이 그 말씀하셨는데 인간은 인간으로서의 정체성이 있는데 사탄이 와서 내가 이것을 먹으면 네가 이 보좌에 앉으면 너도 신과 같이 될 거야. 그러니까 앉아봐, 먹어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먹은 거죠. 이 말을 듣고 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의 봄 영화에서도 전두광이의 보좌는 앞으로 전두광이가 어떻게 될 건지 그 전두광이의 야망과 욕망이 있는 의자잖아요. 그 보좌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목숨을 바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담도 거기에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정녕 먹으면 죽으리라는 이 죽음을 각오하고 목숨을 바쳐서 그 생명나무 열매를 먹었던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그 생명나무의 열매, 그 생명나무의 보좌는 선악과의 보좌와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구속의 복음이 발견된 후에 그 생명나무의 열매는 그 생명나무의 보좌로 표현하면 아, 이것이 하나님이 좋다고 한 우리의 운명, 그 위치가 싫어서 먹었구나. 얼마나 싫었으면 죽음을 각오하고 먹었겠으며 또 얼마나 싫었으면 동산을 버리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먹었겠냐. 그래서 동산을 떠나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일 내가 내 평생 하나님 내 뜻대로 못 살고 나를 지으신 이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고 하면 그 빠삐용도 그랬잖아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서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생명나무 보좌에 누가 앉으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느 의자에 앉아야 되느냐가 혁명인 거예요. 이제 우리가 내가 만일 평생 내 뜻대로 못 살고 지으신 이의 뜻대로 살아야만 한다고 살아야 한다는 이 피조물의 자리, 아무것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이 인생의 자리, 이 생명나무 의자에 앉아야 혁명에 성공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 선악과의 의자에 앉으면 우리가 뭐예요? 실패하면 반역, 반역이 되는 거예요. 반역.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혁명을 할 것인가 반역을 할 것인가, 이 노선에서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보니까 전두광이가 그때 왜 12.12 사태에 목숨을 걸고 그것을 성공을 해야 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우리는 내가 누군지 내 정체성이 무엇인지 완전히 알 때 그 혁명에 성공을 하게 되는 거고, 이 혁명에 성공할 때 그 서울의 봄이 온 것처럼 우리 인생에 구속의 봄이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면 본문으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다 돌아오세요. 이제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무엇을 하려고 불렀는가 하면 하나님과 사람이 이제 연합을 하려고 불렀어요. 그게 처음에는 그 연합이라는 것을 모르고 아브라함이 이제 이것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다 실패하고 결국 100살 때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모든 것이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모든 것이 끝이 났다는 거는 아브라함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의 위치에 있었을 때 그때 이삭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리는 계속해서 동일하게 요셉에게도 그랬고 야곱에게도 그랬고 모세와 다윗에게도 그랬고 그리고 다섯 여자에게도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의 모든 것이 끝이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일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을 때 인생의 모든 것이 끝이 나고 하나님의 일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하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했는가? 결국 둘이 한 생명 안에서 연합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 14장에는 하나님이 사람과 연합해 보려고 보혜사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하고 약속하셨는데 이것도 상당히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혜사가 항상 내 곁에 있어서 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고 또 내 모든 일을 다 일러준다고 해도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그것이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혜사를 주셔도 완전한 연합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구원의 목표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아담이 자기의 갈빗대로 하와를 만들었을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했는데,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면 항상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혜사는 떠날 수도 있고 좀 불안한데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니까 떠나갈 일도 없고 불안할 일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는 말은 이 구속복음판에 와서 말하는 거는 내가 니고 네가 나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참 사람이 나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처럼 생명의 연합, 하나님과 사람 사이도 생명의 연합이 되려면 되어야 완전한 이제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 15장에 포도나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하고 또 다음 단계로 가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라고 이제 전개가 돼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는 열매를 맺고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것이 이제 생명의 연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붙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어디에서 만나야 연합이 되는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 연합돼야지 이 안에서 못 만나면 어디에서도 연합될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세계는 흉내내기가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청도 반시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청도 반시는 반드시 청도에다가 심어야지 청도 반시가 나오지, 청도라는 그 위치를 떠나서 다른 데 심으면 청도 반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씨 없고 맛있는 그 청도 반시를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유교에서는 뭐 배우고 본받고 뭐 배워서도 안 되고 본받아도 안 되고, 불교에서는 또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데 깨달아도 안 되고, 기독교에서는 믿어야 된다. 근데 믿어도 안 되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꼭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만 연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도 반시가 청도 반시가 되려면 청도에 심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이 되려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창세기 2장 마지막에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말했는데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비밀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자신을 나타내겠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자신을 표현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 안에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만 연합이 되면 하나님의 형상이 만들어지고 또 여기서 형상과 실제가 연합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완전하게 하나님이어야 되고 사람은 완전하게 사람이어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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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 때문에 연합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따르고 배우고 본받고 해봤자 결혼이 안 된다는 거예요. 결혼하지 않는 상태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해야지 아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결혼만 하면 아들을 잘 낳더라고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결혼식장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자신이 아들을 낳는 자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자체가 아들인 거죠. 그래서 목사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발견하고 이 예수를 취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목사님이 우등생이 아니어가지고 거기서 다른 사람들이 좋은 것을 다 뽑아가고 목사님은 또 절대적인 사랑, 다른 사람들은 또 예수 안에서 절대적인 사랑을 찾아갔는데 목사님은 자기 자신이 너무너무 무능하고 우등생이 아니라 열등생이어서 이 예수를 그 예수를 찾을 형편이 안 돼서 이 예수를 목사님이 만나게 됐다, 찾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찾아주는 목사님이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너무 많이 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생명의 연합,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의 연합이 이 연합이 되면 생명의 명예를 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서 명예를 벗겠어요? 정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 안에서만 이 명예가 벗어지고 이 짐이 다 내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님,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 연합이 이루어지면 사람과 사람끼리도 그 자연스럽게 연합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사람도 자연스럽게 연합이 이루어지고 이 자리에서 연합되어야지만이 이 자리에서 연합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게 교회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오늘 다 교회가 됐네요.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말씀이 다 끝났어요. <laughs> 근데 자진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참사람이 나다 이러면 막 반응이 엄청 좋다는데 오늘 반응이 그렇게 그닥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저는 이 말이 참말이기 때문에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이 말씀 준비를 하면서 하여튼 저는 모르지만 참말을 했기 때문에 예, 여한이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제가 그 특수학급에 근무를 하는데 저희 이제 특수학급 선생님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 오늘 제가 저희 교회 청신부에서 그 말씀을 선포하는 그 말씀 섬김이가 됐다 하면서 오늘 제가 교회 가서 말씀을 할 건데 미리 선생님한테 한번 이 말씀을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그래요? 리허설? 오케이, 리허설 <laughs> 이러면서. 근데 우리 선생님한테 이 말씀할 때는 정말 엄청 반응이 좋았어요. 할렐루야 아멘하고 난리 났어요. 예, 여러분 뭐예요 도대체? 예, 오늘 혁명이 다 안 되고 뭐 반역을 하는 사람들인가? <laughs> 아무튼 반응이 너무 떨떠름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우리 선생님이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 정말 하나님이 선생님에게 은사를 주신 것 같다 하면서 말씀하는 은사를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선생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처럼 들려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떨떠름하고 그 아무 표정 없고 뭐 이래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맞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은 거짓말이 뭐고 참말이 뭐고 내 인생의 정체성이 뭐고 내가 누군지를 너무 잘 알잖아요. 내가 말 안 해줘도 알아요. 나보다 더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반응이 그렇겠죠. <laughs> 맞죠? 안 그래요? 근데 제가 오늘 밥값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 사람, 자기 정체성이 누군지도 모르는 그 사람, 참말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그 사람에게 내가 정말 참말을 하고 왔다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교회에서 하면 뭐예요? 다 아는 사람들한테 하면 뭐 하냐고요. <laughs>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네가 누구다, 네 정체성이 뭐다, 참말이 뭐다, 뭐 무슨 말이다, 이제 거짓말 그만하고 살아라. 네가 하는 모든 말이 다 거짓말이야. 이 십자가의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만 참말이야. 이거를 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가 되고, 그러면서 제가 우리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은 전도사님을 하면 잘할 것 같다면서. <laughs> 그러면서 아, 너무 말씀이 좋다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라고, 선생님이 더 대단한 분이라고. 왜냐하면 이걸 누가 들어줘요? 이 말을 누가 들어주냐고요. 안 들어줘요. 근데 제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말을 하려니까 자기가 저 앞으로 와서 제 앞에 의자를 놓고 제 눈을 아이 컨택을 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막 이러면서 그 반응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래서 이랬어요. 선생님은 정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고 너무너무 축복받은 사람이다. 이 말을 누가 들어주겠냐. 선생님이 정말 복이 있기 때문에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거다. 그러면서 나보다 듣고 있는 선생님이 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면서 제가 그렇게 축복을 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모르지. <laughs> 모르지. 근데 알 때까지 복음을 전해야죠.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렇게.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마지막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아, 선생님이 그 연합이라는 걸 말한 것 같은데, 오늘 교회 가서 선생님 교회 분들한테 이 말씀을 하면 선생님 교회 분들이 다 하나로 연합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연합된 사람들로 이 사람들이 남에게 이제 가서 베풀면서 살아라고. 이것이 이렇게 좀 말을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 하면서 꼭 전해주겠다고 이러면서 베푸는 게 뭐예요? 내가 누구고 내 정체성이 무엇이고 참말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뭐 돈을 베풀겠어요? 옷을 베풀겠어요? 뭐를 베풀겠어요? 이 사람을 전하는 게 베푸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알았다 하면서 내가 감사하다 하면서 오늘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한 사람에게, 그 구원을 묻는 한 사람에게 온유한 마음으로 대답할 말을 준비하라고 한 그 목사님 말씀처럼, 그 오늘 그 본문 말씀에도 목사님이 목숨을 걸고 내 목숨이 남아있는 한 이 복음을 전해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렇게 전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는 2호 선포, 3호 선포자들이 나와서 그 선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